유월 양띠 전체 운세 그리고 년생별 맞춤 운세와 전체적인 운의 흐름과 주의해야 하는 날까지 지금 시작합니다. 조용히 참고 견뎌온 시간들, 드디어 누군가가 당신의 진심을 알아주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유월 양띠의 시간은 따뜻하면서도 조심스러운 계절입니다. 양띠의 당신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누구보다 섬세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품고 상황을 받아들이는 데 능하지만 그만큼 마음에 오래 남는 것도 많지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런 당신에게 감정의 회복과 운의 전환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감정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풀리는 순간들, 그리고 스스로도 몰랐던 내면의 힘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양띠 유월의 흐름. 이달의 운은 잔잔한 호수 같지만 그 안에는 깊은 물결이 숨어 있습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없을 것 같던 일상이 중순을 지나며 예상 못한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가장 강하게 흐르는 건 감정입니다. 무언가에 감동하고 또 누군가의 말에 마음이 흔들리고 때로는 이건 내 잘못이 아닌데 싶은 순간들도 있겠지만 그럴수록 당신의 품위와 절제가 그 누구보다 강한 무기로 작용하게 됩니다. 운의 흐름. 좋은 시기와 조심할 시기. 유월 사일부터 십삼 일 양띠에게 따뜻한 기운이 밀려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다시 바라보고 지나친 기대 없이 진심을 봐주는 사람이 곁에 다가옵니다. 이 시기엔 중요한 말, 마음에 담아뒀던 표현, 그리고 먼저 다가가는 용기가 큰 복이 됩니다. 반면 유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 마음이 유독 예민해지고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은 작은 오해에서 시작되어 뜻밖의 벽이 생길 수 있으니 감정의 파동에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년생별 운세. 천구백구십일 년생 신미생. 바로 지금 누군가의 응원 한마디가 간절한 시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달엔 그 응원이 당신 스스로의 입에서 나와야 합니다. 누구보다 당신 자신이 당신을 격려해줘야 해요. 혼잣말처럼 속삭이는 말이 당신을 더 멀리 데려다 줄 겁니다. 이번 달엔 작은 성과 하나에도 스스로를 칭찬해보세요. 그 마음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생. 지금은 너무 먼 미래보다 하루하루의 리듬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가족 일관계. 모든 게 크게 바뀌진 않지만 그 조용한 일상 속에서 당신은 새로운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어요. 이번 달엔 무언가 해야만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고 지금 있는 것을 더 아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생. 이번 달 당신은 이야기를 듣고 또 들려주게 될 겁니다. 오래된 친구 혹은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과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될 수도 있어요. 그 대화 속에서 당신의 과거가 정리되고 앞으로의 길이 조금 더 명확해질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연결. 그게 이번 달 정미생의 행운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 이달의 운은 마치 창밖의 햇살처럼 조용히 다가옵니다. 건강은 비교적 안정적이며 가족 간의 소소한 정이 따뜻하게 퍼져요. 다만 괜찮다고 말하면서 마음을 누르고 있었다면 이번 달엔 한 번쯤 그 마음을 풀어내보세요. 누군가와 함께 산책하며 나누는 한마디가 오랫동안 얽혀있던 감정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이번 달의 양띠는 돈보다 마음의 안정이 우선입니다. 무리한 지출보다는 생활 속에서 작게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유월 육일, 유월 십이일은 기분 좋은 지출로 남을 수 있고 반면 유월 이십일 이후엔 불필요한 소비 유혹이 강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애정운. 사람이 그리운 시기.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올라올 수 있어요. 커플이라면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의 방향을 다시 맞춰야 할 시기, 싱글이라면 유월 구일 십삼일 사이 운명처럼 느껴지는 만남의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다만 누구에게 기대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꼭 안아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게 더 깊은 인연을 부릅니다. 건강운. 양띠의 건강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몸의 반응이 중요해요. 이번 달은 스트레스가 몸에 그대로 나타나기 쉽습니다. 잠이 들기 전 하루의 걱정을 모두 내려놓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음악, 차 한 잔, 조용한 조명 아래 있는 그 십 분이 당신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줄 겁니다. 유월은 양띠에게 조용한 변화의 시간이 됩니다. 무엇 하나 확실해 보이지 않아도 느리게 흐르는 이 시간이 결국 당신에게 따뜻한 결실을 안겨줄 겁니다. 당신이 품고 있는 감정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운을 저장하세요.